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인텔 씨이오가 Elon 머스크를 자사의 반도체 생산 라인에 초대하고 테슬라 칩 주문을 받고 싶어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테슬라는 앞으로 많은 칩이 필요할 것이고 여기에 따른 많은 공급을 관련 회사의 씨이오들은 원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아직 여기에 따른 공식 답변은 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후 Elon 머스크의 응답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국에서 테슬라 주간 판매량이 공개되었습니다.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의 판매량은 만 삼천이백 대로 이는 이전 만 이천삼백 대보다는 높은 수치이며 올해 제일 높은 주간 판매량과 타이 기록이지만 작년 만 오천팔백팔십육 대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많이 떨어진 수치고요. 올해 현재까지 총 판매량도 작년 십이만 이천칠백삼십육 대에 비해 십일만 오천구백 대로 와이티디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아직까지는 작년보다 판매량이 떨어지는 수치가 확인되었으며 현재 중국에서의 좋지 않은 환경으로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 모두 이전 대비해 판매량이 좋지가 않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중국의 전체적인 매크로적인 부분이 좋아져야 테슬라 판매량도 다시 크게 우상향할 듯하며 그래도 안 좋은 환경 속에서 동종업계에서는 나름 방어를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한 주의 판매량만 남겨놓고 있는데 마지막 주 만 육천 대 이상 정도가 나오면 좋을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삼월에도 기가 상하이 수출 물량이 계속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추후 확인해 보면서 일 분기 인도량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높은 테슬라 일 분기 인도량 컨센서스가 이전보다 조금 더 내려간 사십육만 팔천 대로 잡혀있는데 최근 사십칠만 대 밑으로는 내려왔으나 아직도 추정치가 높아 보이고 발표 전까지 한 번 더 하향 조정되지 않을까 합니다. 당장 일 분기 인도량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테슬라는 올해 상반기보다는 에프에스디와 금리 인하 영향이 보여질 중후반을 주시하면서 주가가 회복되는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